레노버 이천이십삼 아이디어패드 슬림 삼일오 에이비알 팔 십오 점 육 라이젠 오 라이젠 칠천 시리즈 Arctic Gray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Free DOS 팔이엑스엠 공공삼구 케이 사십칠만 사천 원 이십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이천이십삼 아이디어패드 슬림 삼일오 에이비알 팔 십오 점 육 라이젠 오 라이젠 칠천 시리즈 Arctic Gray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Free DOS 팔이엑스엠 공공삼구 케이 사십칠만 사천 원 이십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이천이십삼 아이디어패드 슬림 삼일오 에이비알 팔 십오 점 육 라이젠 오 라이젠 칠천 시리즈 Arctic Gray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Free DOS 팔이엑스엠 공공삼구 케이 사십칠만 사천 원 이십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이천이십삼 아이디어패드 슬림 삼일오 에이비알 팔 십오 점 육 라이젠 오 라이젠 칠천 시리즈 Arctic Gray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Free DOS 팔이엑스엠 공공삼구 케이 사십칠만 사천 원 이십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